저는 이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미국 주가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오는데 금값이 안 빠졌다라는 이 두 개만 잘 믹스해도 우리 자산 배분이 그냥 플러스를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을 사실은 받을 수 있는 거죠. 코스피 인덱스가 한 3200포인트에서 한동안 좀 지지부진한 양상이 이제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그걸 뚫어준 핵심이 지금 삼성전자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실 의심이 많거든요.
그렇죠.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제대로 되느냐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제가 판단하기로 하나의 이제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수치는 삼성전자 PBR 1.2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월간 투자 전략입니다. 8월장에 대한 이야기 이분 모시고 나눠볼게요. 박희찬 센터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날이 너무 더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잘 지내고 계시죠?
아, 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정말 더웠던 7월이 지났어요.
네, 네, 네.
7월 사실 너무 비도 많이 왔고 너무 더웠고 해서 기운 빠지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시장은 기운을 안 빼더라고요.
음, 음. 아, 그쵸. 예, 글로벌 증시가 엄청 강합니다.
네,
네.
맞아요. 얼마나 강했는지 좀 볼까요?
네. 사실 AI뿐만 아니라 지난 한 달간은 역시 핵심 이슈 중에 하나가 블록체인, 예, 서클의 상장과 지니어스 액트의 통과와 관련된 테마 주식들의 급등세, 그리고 그 파생되는 테마들, 뭐 원전까지 포함해서 예, 엄청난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네. 네.
미국 시장이 강세를 보였던 반과 동시에 중국도 상당한 강세를 다시 이제 보였고, 어쨌든 글로벌 증시는 올해 연초 이후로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성격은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제 크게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눠보자면 미국과 미국 외인데, 미국은 사실 이제 경기가 계속 호황인 상태가 지금 오랫동안 지속되고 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뭔가 꺾일 일만 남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 AI가 엄청난 이제 모멘텀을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원천이 되고 있고요.
네.
미국 외 지역은 사실 경기가 대부분 다 바닥권을 이제 통과하는 그런 상황 하에서 정책 기대감, 각종 그런 것들이 이제 향후에 좋아질 것이다, 이런 기대감을 이제 유지시키면서 그런 강세를 유지시키고 있고, 대표적인 국가가 한국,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이런 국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미국도 어찌됐든 좀 꺾일 것에 대한 걱정이 있긴 합니다만 여전히 이제 위쪽에서 버팀목이 되고 있는 것들이 있고 해서 시장 전반적으로도 분위기가 좋았고 또 그 이외에 우리나라나 중국을 중심으로도 기대를 갖고 이제 오르는 흐름이 유지됐던 그래서 전반적으로 또 다 괜찮았던 7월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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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 그리고 미국 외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좀 나눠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네,
일단은 미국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앞서도 이제 꺾일 것에 대한 걱정이 좀 있긴 합니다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음, 음, 네,
미국은 이제 계속 사실 잘 달렸기 때문에 어떤 부분을 조금 걱정하고 봐야 하는가에 대해서 시선이 조금 더 쏠려 있는 상황이기는 해요.
네, 네.
어떤 시각 갖고 계세요?
그렇죠. 일단은 조금 신중하게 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예. 특히 이제 top-down 매크로 관점에서 저희 하반기에 미국에 대해서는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상당히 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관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압박이 상당히 크다라고 느껴지는데, 일단은 저희가 읽고 있는 중요한 변화는 미국의 상품 물가가 이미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상품 물가는 당연히 이제 수입하는 물건들에 의해서 상당히 지금 자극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이것이 이제 지금 그렇지 않아도 미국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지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서비스 물가도 이제 같이 자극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하나 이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미국의 일자리 상황이 아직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미국이 사실 이제 호황을 오랫동안 유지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완전 고용 상태에 가까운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또 보니까 최근에 미국의 그 1인당 노동시간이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보통 이게 노동시간이 줄어들고 그 다음에 이제 실업률이 높아지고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지금 노동시간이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늘어난다.
그러니까 일자리 상황은 꺾이지 않는 분위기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여지고, 그러면 이제 관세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는데 뭔가 수요 때문에 되게 인플레이션이 뭐 잘 안 오르고 그럴 것 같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지금.
고용 상황을 봤을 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하반기 인플레가 더 올라갈 것 같고, 그에 따라서 연준은 시장이 기대하는 것 대비해서는 금리 인하를 잘 못하게 되는 상황이 아니겠느냐. 저는 12월 달 금리 인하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다라고 봅니다. 9월 달은 못할 걸로 보고 있고요. 네.
일단 저희가 미국에 대해서 사실 좀 조심해서 봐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 valuation이 높아져 있는데 금리를 인하할 요인은 사실 적어 보인다.
음, 음,
그러니까 연준이 금리 인하에 나설 가능성이 낮아 보인다라는 게 이제 미국 시장을 좀 조심해서 봐야 하는 이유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려왔던 바 있어요.
음, 음,
이번 달에도 역시 비슷한 이야기를 드리게 됐고, 다만 이제 그 이야기를 하면 근데 사실 미국 잘 가고 있잖아.
음, 음.
지수 최고가 경신하고 있잖아. 라는 이야기 하실 수밖에 없죠.
네. 네.
다 보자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좀 좁혀야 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제가 말씀드린 대로 꺾이는 상황은 아직 아니다 보니까 주식시장한테 물론 금리 인하가 없다라는 부담은 있지만 경기가 살아있는데 뭐 주식시장이 그렇게 꺾일 것이냐라고 보면은 꼭 그렇진 않을 수 있죠.
네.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AI 테마가 살아있으니까요. 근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valuation 부담은 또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미국 시장을 그냥 다 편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은 분명히 아니다라고 느껴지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이제 미국의 빅테크들 주가들에 있어서도 지금까지 퍼포먼스를 보면은 그게 이제 좀 나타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이제 준비해 놓은 차트 이제 왼쪽을 보시면 올해 이제 이 M7 기업들 중에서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쪽은 보시는 대로 퍼포먼스가 되게 좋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반대편에 또 이제 뭐 애플도 있고 테슬라, 뭐 구글 이런 쪽이 있습니다.
테슬라. 네.
그러니까 AI를 통해서 뭔가 성장을 잘하고 그런 기회를 잘 만드는 기업들의 이런 성장세에 대해서 성장세가 결국은 valuation을 극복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이제 어떤 시장의 분위기를 만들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런 가운데 이제 저희는 새로운 테마를 또 주목해야 된다고 보는데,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의 블록체인 기반한 뭐 스테이블 코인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핀테크다라고 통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핀테크 쪽에서 이제 뭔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의 관심을 가져야 되고, 관련된 ETF로서 저희가 몇 가지를 봤는데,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현재까지 퍼포먼스도 그렇고 종목 구성도 그렇고 아크에서 만드는 핀테크 이노베이션이라는 ETF가 있어요.
네. 네.
일단 이거를 갖다 이번에 저희가 신규로 ETF의 추천 종목으로 넣어놨습니다.
아.
네.
일단 M7 내에서도 분명히 좀 차별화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거기서 이제 AI의 흐름을 잘 타고 가고 있는 기업들 위주로 조금 관심을 축소할 필요 있겠다라는 거, 거기에 플러스 신성장의 기회라는 측면에서 핀테크 관련 기업들에 대한 관심도 ETF에도 녹였다라는 이야기 들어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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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국 그리고 미국 이외를 대표하는 게 이제 저희가 계속해서 이야기했던 게 중국이에요.
네,
초반에도 이야기하셨듯이 중국장이 또 7월에 다시 또 괜찮아졌었어요, 분위기가.
네, 맞습니다. 네.
중국에 대해서는 어떤 관점이세요?
뭐 계속해서 중국 선호 의견이고요.
<laughs> 네.
우리가 이제 어쨌든 뭐 미국 외로의 어떤 분산을 갖다가 올해 계속된 어떤 자산 배분의 핵심 줄기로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 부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그 상황에서 이제 중국 주식을 갖다가 어떤 핵심적인 대안이다라고 저희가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일단 퍼포먼스는 그에 걸맞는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중국 시장을 이끌고 가고 있는 중요한 섹터는 7월 달만 봤을 때는 일단은 바이오였습니다. 물론 이 바이오는 2, 4분기에도 굉장히 좋았었고요.
네.
그 상황이 7월 달에도 이어졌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추천드린 이후에 생각보다 너무 가파르게 올라서 좀 오히려 부담스럽긴 하지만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긍정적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laughs>
7월 달에 또한 중국 시장을 또 중요하게 영향을 미쳤던 섹터가 소재 섹터입니다.
네.
이 소재가 되게 특이한 부분이 중국에서 공급 과잉에 대한 조절 의지를 좀 보이는 그런 부분이 하나의 테마로 작동을 했다라고 보여져요.
네.
그래서 뭐 CATL 뭐 홍콩 상장 이후에 주가 퍼포먼스가 좋은 효과도 물론 있기도 하고, 거기다가 이런 정책 당국의 의지가 맞물리면서 주가가 지금 많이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섹터가 이 지난 7월 달에는 가장 핵심적이었다라고 말씀드리겠는데, 일단 중국 시장은 전반적으로 valuation이 회복세를 띠고 있는 국면인 것 같고, 저희가 뭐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공동부유 정책에서 선부론으로 정책의 어떤 핵심이 포커스가 바뀌는 상황에서의 어떤 valuation re-rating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특히나 이제 상당한 저금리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2021년도에 봤던 valuation 고점 수준에 상당히 근접하는 그런 정도까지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아직도 이제 룸이 좀 있다라는 판단이신 거네요.
네. 네.
사실 한국장을 또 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예.
코스피가 전달 6월에 10% 이상 상승을 했었고 또 7월에도 거기에 더해서 또 올랐습니다.
네. 네. 네.
막바지에는 거기다 이제 삼성전자에 다시 또 힘이 붙는 모습이 보이기도 했는데 현재 위치에 대한 판단 어떻게 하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코스피 인덱스가 한 3200포인트에서 한동안 좀 지지부진한 양상이 이제 7월 중하순에 나타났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이제 갑자기 그걸 뚫어준 핵심이 지금 삼성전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사실 그러니까 3200포인트까지 왔을 때 저희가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잘 나가던 방산, 조선, 원전 이런 쪽들은 valuation 부담이 사실 너무 커져 있는 상태고요.
네, 네.
예. 밑에서 저 PBR 금융주들 좀 올라왔는데 증권주 보니까, 증권 섹터 보니까 PBR이야 이제 한 배를 갖다가 거의 복원을 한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추천할 수 있나 되게 이제 고민스러웠었는데 하나의 돌파구처럼 이제 삼성전자가 <laughs> 나타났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예, 테슬라하고 이제 어떤 계약 이슈가 삼성의 이제 고질거리 중에 하나인 이제 파운드리 비즈니스에 뭔가 어떤 희망이 보이는 거 아니냐, 뭐 이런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시장은 변화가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 제가 판단하기로 일단 이런 상황에 하나의 이제 분기점이 될 수 있는 수치는 삼성전자 PBR 1.2배입니다. 네, 지금 이제 1.1배 수준을 살짝 상회하는 상황으로 가파르게 이제 반등을 했고요.
네.
1.2배를 제시드리는 이유는 여기 차트에서도 잠깐 이제 보실 수 있지만 약간 중심선 같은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업황이 좋을 거다 그런 기대감이 높을 때는 1.2배를 넘어가고 그렇지 않을 때는 1.2배 아래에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테슬라하고의 어떤 계약이 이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파운드리 비즈니스의 어떤 변화를 야기하면서 삼성전자의 어떤 새로운 낙관적인 상황을 유발할 것인가.
네.
예, 1.2배 그렇다면 이제 1.2배 위로 안착하게 될 것이다라고 봐요. 근데 이 부분은 조금 더 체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1.2배 수준에서 이제 새로운 방향성을 모색하는 구간이 아니겠느냐고 보여지고, 삼성전자가 시장을 견인하는 효과는 그 정도까지 일단은 보시고 좀 제한적으로 저희는 일단 평가하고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일단 여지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제한적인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현재 위치에서는 그리고 뭔가를 좀 확인하는 시간은 더 필요해 보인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람 지금 의심이 많거든요.
그렇죠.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제대로 되느냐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어쨌든 이게 계약이 좀 장기 계약이기도 하고 하니까 예, 좀 시간을 두고 체크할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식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봤고 저희가 뭐 2회 자산군에서는 사실 지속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게 또 금이에요.
그렇죠. 네.
이쪽에 대해서는 의견 여전히 유지를 하시나요?
그렇죠. 예, 금에 대해서 비중 확대 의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금값을 보면은 최근 한 3개월 가까이 퍼포먼스가 거의 제로 수익률입니다.
그렇죠.
예, 요 그림이 이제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우리가 이제 금을 왜 추천드리는지에 대한 내용인 거고요.
네네네.
예, 보시는 대로 이제 올해 2월 달 이후에 4월 초까지 미국 주가가 급락세를 보일 때 금값이 상당한 강세를 보였었고, 미국 주가가 올라오면서 이제 금값이 정체 양상으로 간 건데, 저는 이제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미국 주가가 이렇게 빠르게 올라오는데 금값이 안 빠졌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는 거예요.
네. 버티고 있다.
예, 그러니까 이 두 개만 잘 믹스해도 우리 자산 배분이 그냥 플러스를 유지할 수 있겠구나라는 느낌을 사실은 받을 수 있는 거죠.
네네. 네네네.
예, 근데 어쨌든 이 상황에서 미국 주가가 사실 계속 올라가게 되면 금값이 잘 못 오를 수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금의 역할이 없는 것은 아니고, 왜냐하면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만은 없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주가가 어떤 이유에 의해서건 좀 미국이 또 조정받고 그러다 보면 금값이 이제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생겨날 것이다라고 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잘 버티는 것 자체가 중요하고, 잘 버티는 핵심적인 이유는 이 중앙은행들이 계속 금을 보유하고 늘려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
네네. 수요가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포트 내에서 아무튼 분산했을 때 금의 비중은 어느 정도 실어가는 게 여전히 유리해 보인다라는 이야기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에 대한 판단을 쭉 들어봤는데 앞서 이제 추천 ETF 포트폴리오에 아크 F 추가하셨다는 이야기는 하셨어요.
네. 네, 네.
혹시 뭐 또 다른 변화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그게 가장 이번에 하이라이트 할 부분이고요.
네.
사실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면서는 뭐, 예, 중간에 이제 말씀드리진 않았었는데, 미국 채권에 대해서 저희가 의견을 사실상 하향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일단은 앞서 이제 뭐 미국이 금리 인하를 좀 늦출 것 같다는 얘기도 하긴 했습니다만, 일단 재정 쪽에서 좀 이슈가 좀 크다라고 저희는 느끼고 있고요. 그래서 신용등급 이슈도 계속해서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이제 코어 에셋에서 미국 선진국 이 크레딧물을 갖다가 코어 채권 자산군에 넣어놓고 있었거든요.
네네.
예, 그걸 갖다가 한국채로 바꿨어요.
아, 네.
예. 이 부분은 사실은 우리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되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고, 예, 코어 에셋에서 이제 반드시 있어야 될 것을 갖다가 조금 더 안전한 옵션으로 바꿨다.
한국 채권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위성 자산군에서 이제 수익률을 내는 건데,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핀테크 새로 들어갔고요.
네.
그 외에 이제 뭐 중국 테크, 중국 바이오라든지 뭐 글로벌 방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 비슷하게 유지를 하고 있고 퍼포먼스가 역시 좋습니다.
네.
계속 이런 상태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네.
네, 저희는 또 9월에 전반적인 성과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시장 이슈에 대해서 이야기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박희찬 센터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